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미현 노래교실 청춘 좋습니다. 박수치며 함께 가겠습니다. 네 박자 둘, 셋, 넷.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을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꽉 잠긴 나의 마음이 미소로 열어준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 마. 살며시 떨려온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좋습니다. 박수. 헤, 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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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준비, 셋, 넷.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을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꽉 잠긴 나의 마음이 미소로 열어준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 마. 살며시 달려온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 마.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감사합니다. 박수.
박미현 노래교실 청춘! 오늘도 신나게 박미현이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사랑하는 트로트를 책임질 노래를 사랑하는 여자 박미현, 반갑습니다. 우후! 소리 질러! 이야, 좋아요. 여러분, 오늘 함께할 노래는요, 마성 작곡 작사로 이루어져 있는 정통 트롯 멜로디예요. 자, 제목은 손끝. 아까 선생님이 왜 손끝을 네, 힘줘서 이야기했는지 아시겠죠? 이 손끝이라는 노래예요. 아주 세련된 편곡으로 대중들의 귀를 사로잡는 곡이다라는 평가를 어, 듣고 있고요. 중간중간 문초희의 간드러지는 에, 기교로 재미를 한층 더한 곡이다라고 여러분들을 기억해 주시고요. 자, 같이 한번 배우고 익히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악보 펼치시고요. 자, 여러분, 마성 씨 어, 기억하세요? 어, 그분 덩치가 어때요? 조금 왜소해요? 아니면 좀 에, 풍만해요? 에, <laughs> 좀 푸짐하죠? 에, 자, 눈만 보면 아이유. 네. 눈을 밑을 보면 아, 네. 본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요 다 저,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어, 더군다나 작품의 세계를 보면 아주 이쁜 가락이 많아요. 어, 우리 지난번에 어, 마하성 씨가 직접 또 작사 작곡하고 직접 부른 미워 말아요라는 노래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 손끝도 아주 정말 이쁜 노래라고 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가락이 아주 이뻐. 그래서 아야, 어떻게 그렇게 큰 등치에 이런 가사와 이런 멜로디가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자, 여러분도 그분의 마음이 이렇게 이쁘다는 거 참고로 알아주시고, 또 거기에서 어떻게 또 이쁘게 이쁜 또 마성 에, 엔터테인, 아이고 바로 말도 안 되네. 예, 마성 엔터의 일 호 가수 우리 문초희 씨를 어, 이렇게 또 섭외를 했는지 한번 예, 만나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데요. 자, 앞소절 일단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준비. 자, 몸 좌우로 움직여주시고, 허이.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을. 네, 박수. 자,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음, 거의 멍석을 깔아야 돼요. 응? 네, 돗자리를 펴야 된다 이거야. 자, 한 번은 어떻게 가자? 세고 강하게 가자. 고음 부분으로 시작돼요. 자, 그 다음, 예, 요렇게 센 다음에는 어떻게 가자? 좀 여리, 여리게 가조하게 대조를 이루어라. 이제 다시는 여기 봐. 다른 사랑을 이런 느낌으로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 부분은 리듬, 리드미컬하게 춤을 추듯이 출렁출렁 가는 거야. 한 번은 크게 세게, 다음은 여리게 가면서 감정을 넣고 다음 소절은 출렁출렁 리듬을 타자. 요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허! 좌우로. 자, 네 박자 준비. 하나, 둘, 숨 쉬고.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을. 잘했어요. 출렁출렁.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와, 박수. 잘하셨어요. 오, 이 노래 그렇게 쉬워? 선생님이 쉽게 가르치니까 쉬운 거예요. 아셨지? 여기서 세 바퀴 돌려봐. 돌아지나. 응? 여러분은 세 바퀴 돌릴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자, 이쪽 팀 준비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허! 자, A팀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헤이. 셋, 넷, 헤이. 자, 리듬을 타면서 헤이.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박수. 야, 일단은 일 등이야. 응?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일 등이야. 그래서 잘한 거야. 자, 이분들은 이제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어. 알죠? 처음에 소리를 빡 치고 들어가야 돼. 알겠죠? 자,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헐, 헐. 자, 대조기법 기억하시고. 하나, 아랫힘 주고, 헤이. 셋, 넷, 헤이. 옳지. 자, 리듬감 주고, 헐. 잘했어요. 와, 박수. 예. 참, 예전에 보면요, 사랑을 하잖아? 그러면 이 사람하고 헤어지면 죽을 것만 같아. 그런데 세월이 흘러놓고 보면 다 살아있잖아? 예. 그때 그 감정을 생각하면, 어, 이 사람하고 헤어져서 내가 어떻게 살아? 못 살아! 했는데 잘만 살고 있어. 우리 친정엄마도 아버지 돌아가시니까 야, 나는 못 산다, 나 죽는다 그러더니 지금 잘 살아 계셔. 그리고 어떤 날은 전화하잖아. 그러면 야, 나가 지금 배가 아픈데 나 이거 막 몹쓸병 걸릴까 봐 무서워서 병원을 못 간다 그래. 엄마 아빠 돌아가시면 따라가신다더니 왜 그렇게 무서워했더니 내가 그런 말도 했냐? 어어어어 이러더라. 응? 참 이게 보면은요, 그때 그 당시에는 정말 죽을 것만 같아. 그래서 절대 사랑을 못할 것만 같았는데 이야, 드디어 연인이 나타났네. 그죠? 어머나, 내 볼 때는 우리 마하성 씨 이 곡 쓰면서 시 장가가는 거 몰라. 장가가는 거 아닌가 몰라. 어? 에, 노래대로 된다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처음부터 여기까지 오면서 다음 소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세게 불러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가 아니라 하나 둘 셋 한 박자 쉬고 이제 다시는 이제 다시는 이렇게 갑니다. 준비. 허, 허, 둘, 하나 둘 셋 한 박자 쉬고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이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자, 다음 소절 둘, 셋, 넷. 꽉 잠긴 나의 마음이 미소로. 아이고, 여기서 그냥 열심히 몇 바퀴 돌리더라고. 아이고, 나 이제는 아유, 여기가 엄청 돌아버려 내가. 그래서 여러분은 너무 돌지 말고 악보대로만 가기. 꽉 잠긴 일때 리듬을 탈 때 보세요. 이게 서 있으면 안 돼. 앉아야 돼. 꽉 잠긴. 그래야 이 잠자가 가볍게 튕겨 올라갈 수가 있어. 어떤 사람은 움츠리지도 않아. 꽉 잠긴 다음에 안 올라가. 꽉 잠긴 이렇게 앉았다만 일어나도 리듬은 잘 타기 수월하다. 시작. 꽉 잠긴 나의 내 몸을 봐. 꽉 잠긴 나의 한번 출렁. 응? 크게. 이건 뭐예요? 몰라? 당김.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을 해. <laughs> 미리 좀 당겨요. 알겠죠? 자, 그래서 꽉 앉아. 시작. 꽉 잠긴 나의 마음. 잘했어요. 미소로 시작. 미소로. <laughs> 안 되면 지팡이 들고 흔들어. 미소로 시작. 미소로. 오케이. 여기 너무 디테일하게 가면 오늘 날밤 까도 안 돼. 자, 그러나 집에서 연습을 할 때는 봐. 미 밀어 시작. 미 한번 누르면서 수 내려와. 미소로 올라가 부드럽게 시작. 미소로. 잘했어요. 여 열어줄 때도 너무 세게 가지 말고 밑에서 밴딩으로 올라가. 시작. 열어준 끊어 시작. 열어준 당신. 아이고 잘했어. 꽉 잠김부터 갑니다. 자, 리듬 주시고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앉아. 꽉 잠긴 나의 마음이 미소로 눌러 열어준 당신. 박수. 아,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쪽 팀이 먼저 여기까지 한번 달려와. 누가 잘하는나? 누가 누가 잘하나. 헐. 자, 대조 리듬 타는 거 기억하시면서 하나 둘 셋 크게. 이제 다시는 셋 넷 옳지. 셋. 리듬감 주고 거라. 여기서 춤을 추듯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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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잘했어. 준비 셋 넷. 앉아. 장기 당겨. 헤이 헤이. 미소로 눌러. 열어진 당신. 박수. 잘했어요. 이 파트가 아주 잘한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쪽 팀까지 하면 시간이 넘어가. 그러니까 자, 고맙고 미안하기에 연결 갈게요. 준비. 네 박자 둘 시작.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네, 박수. 잘했어요. 자, 가, 요 부분이 조금 음량이 좀 딸리지요? 에, 그때는 아랫배 힘을 주고 좀 세게. 어쩌면 목, 목 힘만 가지고 부르려고 하지 말고. 자, 다시. 고맙, 따단 해봐. 따단 따라 해보세요. 시작. 옳지. 봐봐. 따단이 아니야. 따단. 시작. 따단. 액센트가 어디에 붙었어요? 오케이. 고맙고 미안하기에 고맙고 미 하지 말고 고맙고 미안하기에 미안하기. 내 리듬을 묶어놨네요. 자, 이럴 때는 묶어놓은 리듬의 압박에 강, 강하게 두자. 고맙고 미안하기에 준비 시작. 고맙고 미안하기에. 옳지. 셋, 넷. 당신 손을 잡아보지 마. 시작. 당신 손을 잡아보지 마. 당. 시작. 당신 손을 잡아. 오케이. 당자와 잡아자의 액센트가 붙어요. 잡아자는 앞에 보면 십육 분음표네. 꼬랑지 달린 잡자가 뭐래요? 잡죠? 잡아. 둘이 뭉치면 세져요? 약해져요? 뭉치면 세지는 거예요. 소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자, 여기까지 준비. 자, 몸 좌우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 마. 헤이 헤이 쿵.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 박수. 잘했어요. 제가 보니까 우리 문초희 씨는 심장 소리가 하고 쭉 밀더라고. 근데 우리는 안 돼. 그래서 몰래 숨을 하나 쉬도록 하겠어요. 아무도 모르게 며느리도 몰라야 해요. 알겠죠? 어디냐? 살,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 내 입을 봐야 돼. 심장 소리 이렇게 이어지지 말고 심장 소리 가 가, 언제 쉬는 거 봤어? 며느리도 모르게 쉬었는데 들켜버렸네. 네, 거기서 살짝 쉬고 가도 돼요. 알겠죠? 센스 있게 쉬는 게 중요해. 어떤 분은 어, 거기서 절대 나는 쉴 수가 없어 해가지고 심장 소리가 하다가 넘어가는 사람, 나 책임 못 진다. 알겠죠? 자, 그러면 살짝 선생님을 보면 어디서 몰래 숨을 쉬는지 알겠죠? 호흡 포인트를 기억해 주세요. 헤이. 살며시 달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아이고, 잘했어요. 살짝 쉬니까 그 다음 연결이 쉽잖아요. 그러죠? 네, 그런 거를 뭐라, 뭐라고? 왜, 왜 혼자 조용히 이야기해? 뭐라고? 몰래 쉰다고 해서 몰래 숨이라고 <laughs> 가르쳐 줬잖아. 예, 물론 척하지 말고. 뭐라고요? 예, 몰래 숨 쉬어요. 예, 자, 그러면 심장 소리가, 그 다음 걱정 마 이런 거는요, 소리를 내뱉기보다는 약박의 자리를 하고 있어요. 강약, 중강약, 네 박자 자리는 약박. 예, 그러면서 속으로 끌어당겨. 걱정 마 이렇게 가요. 걱정 마 이건 따지듯이 부르는 거잖아. 예, 그렇게 하지 말라고. 걱정 말라고 사랑한 이렇게 하면 좀 달콤하게 갈 수가 있죠. 알겠죠? 예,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은 는, 응, 응, 길게 아랫뱀 주고 살짝 밀듯이 하다가 놓아주면 당신 얼른 고무줄 당겼다가 탁 놓는 마음으로 말해주는 당신. 자, 그 파트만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걱정. 속소리로 가져가는 거예요. 살짝 쉬면서 하나 둘 셋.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잘 불렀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 정말 소리의 진수를 보여줄 어, 꾀꼬리는 바로 이러한 목소리다라는 거를 우리에게 보여줄. 야, 요즘 보면요, 무척무척 빠르게 빠르게 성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예, 얼마나 우리 마성 대표를 잘 만났냐. 전국을 누비고 다녀. 제가 정말 이렇게 요즘은 뭐 각종 에스엔에스가 있잖아요. 그거를 보면 열심히 뛰는 가수들이 보여. 그런 사람들은 응? 실력이 팍팍팍 느는 것도 보여요. 그래서 요즘 뭐 낚시 방송, 뭐 무슨 저 낚시는 우리는 하지도 못해. 멀미가 심해서. 그런데도 이 연약한 몸으로 낚시까지 응? 하러 다니면서 낚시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가수는 머지않아 진짜 정상에 오르겠구나. 왜냐면 힘든 거를 다 견디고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의 분위기를 확 끌어당기는 사람은 이 어느 무대에 섰을 때 그 폭발력, 폭발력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 오늘 그 대단한 가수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초희 모십니다. 박수 주세요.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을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꽉 잠긴 나의 마음을 미소로 열어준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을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꽉 잠긴 나의 마음을 미소로 열어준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감사합니다.